중고거래에서 한 구매자가 황당한 핑계를 대며 할인을 요구했다는 사연이 전해졌습니다. 최근 한 중고거래 플랫폼에 가방을 팔게 된 판매자 A씨는 원가 십육만 원을 주고 산 새 상품을 십만 원으로 책정해 게시글을 올렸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미 가격을 저렴하게 내놨기에 더 이상은 할인 불가라고 명시해놨다는데요. 이후 한 구매자가 얼마 정도 사용했냐며 연락을 보내왔다고 합니다. 함께 첨부된 대화 내용을 보면 A씨가 사용하지 않은 새 상품임을 알리자 구매자는 아이에게 사주려는데 혹시 할인이 가능하냐고 묻는데요. 이에 A씨는 이미 육만 원이나 깎고 파는 거라 더 이상은 할인이 어려울 것 같다며 저희 동네로 와 직거래 해주신다면 교통비 삼천 원을 빼드리겠다고 선심 쓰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구매자는 무언가 마음에 들지 않았는지 별안간 죄송하지만 남편이 팔만 원에만 사라고 한다는 답장을 해왔는데요. 남편이 사지 말라고 했단 이유로 거래를 거절했다는 사실이 다소 황당하죠. 결국 알겠다며 대화를 마무리한 A씨는 그쪽 남편이 뭔데 어쩌라는 건지 당황스럽다고 토로했습니다. 이를 본 네티즌들은 죄송하다, 구매 안 하겠다라고 끝내면 되는 거 아니냐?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다. 전업주부라 경제권을 남편이 주고 있는 건가? 첫 질문부터 글을 제대로 안 읽어본 티가 난다 등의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 네티즌은 나도 중고거래하다 구매자가 오후에 받으러 온다고 했는데 남편이 사지 말라고 해서 못 가겠다고 한 적이 있다고 경험담을 공유하기도 했습니다.